어느 유행가 가사처럼 세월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흘러갑니다. 그 속에 서 있는 인간은 온갖 희노애락을 경험하게 되지요. 당연해 보이는 이 논제에 대해 저항하지 말고 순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을 깨우쳐주는 시를 함께 감상해 보시죠.
인생, 영담 정세교. 오늘도 어제처럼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내일도 오늘 같은 하루해를 보내겠죠. 하루하루 똑같은 일상 같지만 어느 날 거센 비바람이 몰려오기도 하고 다음 날은 잔잔한 호수가 되기도 합니다. 하루하루가 모여 세월이 되고 세월 속에 희노애락이 섞여 있고 희노애락 속에 인생은 흘러가지요. 내 뜻과 상관없이 하루가 시작되고 하루하루 정신없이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인생이 끝난답니다. 인생길이 끝나는 순간 활짝 웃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작품은 지나온 삶을 차분히 돌아보는 내용의 담백한 언어가 어우러져 읽는 이에게 숙연한 울림을 줍니다. 하루에서 시작하여 세월, 인생, 그리고 끝나는 순간으로 이어지는 구조는 삶을 큰 강물의 흐름처럼 바라보게 합니다. 어조가 담담하여 독자가 삶의 무게를 억지스럽지 않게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거센 비바람과 잔잔한 호수의 대비가 인생의 희로애락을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내 뜻과 상관없이 하루가 시작되고라는 구절은 인생의 무상함과 숙명적 성격을 잘 드러냅니다. 시 전체가 순환적 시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점인 하루와 종착점인 죽음을 대비하면서 마지막에 활짝 웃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희망을 담아 마무리합니다. 덕분에 무거운 주제를 다루면서도 절망으로 닫히지 않고 여운 있는 긍정으로 끝맺습니다.
밤, 비, 영담 정세교. 이 밤에 내리는 비는 무엇을 그리워하며 흘리는 눈물인가? 잊혀져 버린 추억들을 기억해내기 위하여 흘리는 눈물인가? 이 밤에 내리는 비는 무엇을 아쉬워하며 흘리는 눈물인가? 지나가는 기차 소리와 함께 못내 헤어짐이 안타까워 흘리는 눈물인가? 이 밤에 내리는 비는 무엇을 서러워하며 흘리는 눈물인가? 불어오는 바람 따라 굴러가는 낙엽 같은 신세가 하도 처량하여 흘리는 눈물인가? 이 밤에 내리는 비는 내 마음을 적시는 비일 뿐이다. 까만 어둠이 사라지면 하얀 새벽이 밀려오듯이 오늘이 어제와 같고 또 내일이 오늘과 다를 리 없는 인생의 막장에서 얼굴에 씌워진 세월의 검댕을 닦아내라고 하늘이 주시는 선물일 뿐이다.
이 시는 밤에 내리는 비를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그리움, 아쉬움, 서러움 같은 인간의 내면 감정과 겹쳐서 표현한 작품입니다. 앞부분에서는 반복적으로 이 밤에 내리는 비는 무엇을 어떻게 하며 흘리는 눈물인가? 라는 물음을 던지면서 비를 눈물에 비유합니다. 그 눈물이 과거의 추억 때문인지 이별의 아픔 때문인지 혹은 인생의 처량한 신세 때문인지 차례로 묻지요. 하지만 마지막 부분에 가면 그 비는 결국 내 마음을 적시는 비, 나아가 세월의 때를 씻어내라고 하늘이 주는 선물로 해석합니다. 즉, 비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정화와 위로의 의미를 지닌다는 결론으로 나아가는 거죠. 이 작품은 전반적으로 인생의 무게와 덧없음을 담담히 받아들이면서도 비를 통해 희망과 새로움을 끌어내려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랬다지요. 김용택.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사는 게 이게 아닌데, 이러는 동안 어느새 봄이 와서 꽃은 피어나고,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그러는 동안 봄이 가며 꽃이 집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사람들은 살았다지요. 그랬다지요.
섬진강 시인으로 알려진 김용택 시인의 유명한 시입니다. 내 삶이 힘들거나 지쳤을 때 이 시를 읽으면 많은 위안이 됩니다. 시인은 사람들 사는 게 모두 그렇다고 합니다. 눈 깜빡하다 보니 봄이 와서 꽃은 피고 잠시 멈칫할 동안 봄이 가고 꽃이 집니다. 그걸 느끼며 사는 사람도 있고 못 느끼며 사는 사람도 있겠지요. 그런 것을 가지고 다툴 필요는 없습니다. 모두들 제 나름으로 살아가는 것이지요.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모두 그렇게 산답니다. 내 삶이 피곤하다고 우울해할 것도 없고 그게 내 책임이라고 자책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은 슬펐다가도 내일은 기쁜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살아가는 게 우리네 인생이랍니다.
주위 풍경을 왜곡 없이 담아내는 잔물결 없는 호수처럼 마음의 평정을 갈구한다는 영담 작가는 인생에 관한 깊은 성찰을 통해 멋진 시를 만들었습니다. 다음 작품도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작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